안녕하세요. 정치무당의 신명, 신명입니다. 자, 오늘의 이슈입니다. 어, 곧 경찰 소환이 있고 검찰 소환을 기다리고 있는 권성동입니다. 권성동 의원, 처음부터 싸가지가 없고 말을 너무 함부로 하고 어, 말 그대로 위아래도 없고, 국민의힘에서 건씨 트리오가 있었잖아요. 그 건씨 트리오들이 조금 싸가지가 없기는 했습니다. 언젠가는 어, 이런 이슈거리를 보면은요, 제가 아, 진짜 못된 짓을 하거나 나쁜 일을 하면은 꼭 그 죗값을 뒤에는 맑지가 않구나라는 것을 또 한 번 느끼게 해주는 건씨들입니다. 많죠. 그 국민의힘에서는 건씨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지금 소환 조사를 계속 기다리고 있고, 음, 특검을 계속 이제 조사 중에 있습니다. 아니라고 하죠, 자기들은. 근데 증거는 넘쳐납니다. 근데 저는 너무 신기했던 게, 아니 왜 없다가 갑자기 계속 나오는지를 모르겠어요. 어디에 숨었다가 다 튀어나오나 봐. 자, 육십 년생 사월 이십구일 권성동 의원의 사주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음, 자기는 안 받았다고 합니다. 근데 증거는 있습니다. 통일교와 연결이 되어서 일억이라는 돈 뭉치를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증거는 분명하게 나와 있는데, 아, 근데 이런 증거들은 다 어디에 숨었다가 지금 나오는지를 모르겠어요. 진짜 권력을 잡고 이 권력이 바뀔 때마다 하나씩 이슈거리가 나오는 것 보면은 참 사람들이 어, 국민들만 어쩔 때 보면 바보 같아요, <laughs> 진짜로. 어, 자, 권성동 의원 받았을까요? 안 받았을까요? 저는 받았다고 봅니다. 처음에 행시머리부터 조금 말투, 언어, 남을 무시하는 행동 이런 거를 보고 저는 이 사람은 진짜 못됐구나. 빨리 국힘에서 사라져야 되는 사람이구나. 이 사람이 사라져야 국힘이 그래도 조금이 나았는데 너무 늦게까지 버팅기고 버팅기고 버팅기다가, 아이고, 얼굴 관상을 보세요. 관상에 두꺼비 관상이잖아요. 뿌럭뿌럭하게 욕심이 정말 많게 생겼습니다. 어, 자기는 엄청 깨끗한 척, 어, 안 받았다. 뭘 개뿌리는 안 받아요. 자, 올해 음, 이 사람의 관재운이 있느냐라고 이제 우리가 물어본다면 관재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검찰, 우리가 말 그대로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사람, 뒤에 뒤봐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데 그것이 너무 약한 사람이다. 이 사람에는 어떻게 운이 좋게 거기까지 갔지만 이 사람은 원래 사주 자체가 뭐라고 해야 되나, 사람들한테 이제 신임을 얻거나 어, 주변에 사람이 많은 사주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분은 어, 검찰 쪽의 라인은 별로 없어 보이는 걸로 보이고요. 사람의 인맥이 그렇게 두텁거나 뭔가 사람이 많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검찰 쪽보다는 경찰 쪽에 훨씬 더 선을 써줄 수 있는 사람이 많다라고 보기는 하지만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특검이 뜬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검찰 쪽에 라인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조금 불리해진다. 자, 음력으로 지금 칠월입니다. 음력으로 칠월달, 십일월 달에는 이 사람의 운기가 상당히 좋지 않기 때문에 충이 나서 아마 문제가 생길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나, 그리고 자존심도 없어, 이 사람은 개뿔이나. 그래서 음, 스스로가 뭔가가 내려오거나 인정하거나 밝혀지거나 이런 것, 증거를 아무리 다 갖다 대도 이 사람은 인정을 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칠월달, 십일월달에 검찰 소환이 아마 그때에 이루어진다면은 구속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. 자, 정치 인생은 이제 여기에서 막을 내릴 것 같습니다. 더 이상은 정치는 입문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. 이 사람을 보면은 음, 그 김무성 의원이 생각이 납니다. 김무성 의원은 그나마 그래도 핵심 인물이라서 주변에 사람이 많았어요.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주변에 사람이 개뿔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권영세, 권성동 정말 싸가지가 없어서 정말 텔레비에서 보기도 힘들었거든요, 저는. 근데 이분이 결국에는 검찰 소환을 기다리고 있고 구속의 위기에 놓여 있다. 곧 구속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항상 제가 생각을 하는 거지만 나쁜 일을 하거나, 왜 나쁜 사람은 오래 살까요? 나쁜 사람은 왜 잘 되는 걸까라고 물어보지만 그래도 끝은 흐리고 좋지 않다. 항상 뒤가 맑지 않다. 그리고 자녀들, 이제 자식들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걸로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착한 일 그래도 베풀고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정치무당의 신명이었습니다.